학복이가 학생복지위원회의 줄임말이잖아요.
학복이 한다 했을 때 너 학복 저질렀냐고.
저희 학생복지위원회는 학우분들의 다채로운 문화 향유의 기회와 편안하게 학교생활 보내실 수 있도록 다양한 복지사업을 준비하는 중앙자치기구 단체입니다.
아니요.
활동 때문에 학업에 지장이 있다는 건 핑계라.
아, 그건 아닌데 저는 괜찮았습니다. 저는.
상시사업실에는 복사기가 있어서.
복사기가 어떤 면에서 도움이 되나요?
<laughs> 복사기요? 생각보다 교양할 때 복사를 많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주 사용합니다.
자치기구 활동을 하면서 생기는 추억들 때문에 아, 이 정도면 괜찮지 하고 넘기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.
아무래도 안 돌아가지 않을까.
당연히 안 돌아갑니다. 제가 또 이제 돈을 관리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행사 전반에 있어서 제가 꼭 필요하지 않을까.
팥 없는 찐빵이라고 생각합니다. 찐빵에 팥이 없으면 맛도 없고 임팩트가 없잖아요.
들어온 지 2달이 됐는데 현재 회의 참석은 잘하고 있기 때문에 출석도 중요한 요소지 않나.
아무래도 3년 차다 보니까
카메라가 무서워서 지금 살짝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앞으로 안 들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만두고 싶었으면 제가 3년을 하지 않았겠죠?
그만두고 싶었던 적은 없지만 그만두지 않도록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